요한이 열린 문을 통해 본 모습은 이렇습니다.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 보좌를 중심으로 수많은 존재들이 찬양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지상의 교회에 상응하는 천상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지상의 영적 싸움이나 하늘의 심판 가운데에서도 깨어있는 지상의 교회는 안전함을 웅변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보좌는 왕의 좌소입니다. 하나님의 왕으로서 우주와 역사의 통치자이자 구원의 심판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 그리고 일곱 등불이 중심에 있습니다. 또한 요한이 보았습니다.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 두루마리 하나를 들고 서 계셨습니다. 그 두루마리는 일곱 인을 찍어 봉하여 놓았습니다. 또 요한이 들었습니다. 그 인봉은 죽임당하신 어린 양만이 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좌의 오른손에서 어린 양은 그 두루마리를 취하십니다. 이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 주위에 위치해 찬양합니다. 또 그 주위를 아우르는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심지어 모든 피조물까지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고 경배합니다. 전 우주적인 웅장한 예배의 광경인 듯 합니다. 보좌에 계신 분과 어린 양을 중심으로 펼쳐진 광경이 하늘의 장면이라면 이제 시야를 땅으로 돌리게 됩니다. 장면이 바뀐 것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으로부터 전해받은 두루마리의 인봉이 떼지면서 땅에서 심판을 시행하게 됩니다. 첫째부터 넷째인 심판까지는 서로 연관지어 볼 수 있습니다. 색깔이 각각 다른 말과 그 탄자들이 등장합니다. 활과 큰 칼을 들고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전쟁으로 인한 심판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셋째 등장하는 자의 손에는 저울이 들려 있습니다. 결핍의 시기를 맞아 모든 물질이 부족해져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대요 라는 구절로 볼 때 극심한 기근의 심판이 있을 것을 뜻하는 것으로 봅니다. 여섯째 인 심판에 이르러서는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된다고 했습니다. 천재지변으로 심지어는 죽은 자들까지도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진노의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칠 장은 인 심판이 계속된다기보다 삽입된 다른 한 장면 같습니다. 하나님의 인을 맞은 십사만 사천 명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지상에서 전투하는 교회의 상징으로 봅니다. 이마에 인을 찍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지상에 전투하는 교회에 이어 천상에 승리하는 교회의 모습이 이어집니다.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그 교회의 상징인 듯 합니다. 이들은 보좌 앞과 하나님의 어린 양 앞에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천상의 광경이 끝나면 일곱째 인 심판으로 인 심판이 종결됩니다. 일곱째 인을 떼었을 때 일곱 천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일곱 나팔을 받습니다. 팔 장에서 구 장까지는 일곱 나팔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마치 출애굽기의 열 재앙을 떠오르게 할 정도입니다. 피 섞인 우박이 땅에 내리고 해와 달이 빛을 잃어 흑암이 오는 광경은 애굽의 아홉 번째 재앙을 떠오르게 합니다. 다섯째 나팔을 불 때는 황충, 즉 메뚜기 재앙이 등장합니다. 인간에 대한 심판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 심판만 남은 상태에서 전혀 다른 장면이 펼쳐집니다. 마치 막간 장면 같습니다. 한 힘센 천사가 열린 책을 들고 나타나서 요한에게 먹게 합니다. 요한은 그것을 받아 먹습니다. 입에는 꿀같이 달았지만 먹은 후 배에서는 쓴맛을 느낍니다. 이는 말씀의 쓴맛과 단맛의 양면이 있음을 말합니다. 단맛은 구원이요, 쓴맛은 심판의 의미로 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의 영광과 고난을 동시에 나타내는 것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두루마리를 먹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요한의 사명으로 봅니다. 이어서 십일 장에서는 두 증인이 나타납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을 전합니다. 마치 회개할 것을 요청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는 모습으로 연상되기도 합니다. 천이백육십 일간의 활동으로 세계 복음화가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일곱째 나팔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여섯째 나팔 심판이 있었던 구 장 이후에 십 장과 십일 장 십사 절까지는 삽입된 별도의 장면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러다가 십일 장 십오 절에 가서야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늘에 큰 음성이 들립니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더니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입니다. 동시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습니다. 심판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는 신자와 불신자들이 이렇게 다른 결말을 맞게 됩니다.
일곱째 나팔 심판이 이루어진 후 바로 이어서 일곱 대접 심판 시리즈가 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곱째 나팔 심판인 십일 장이 끝나면 요한계시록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여자와 붉은 용, 짐승 두 마리, 그리고 십사만 사천 명이 부르는 노래의 기록입니다. 이것은 고난 속에서 이 땅에 전투하는 교회가 궁극적으로는 승리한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곱 대접 심판 시리즈는 십오 장, 십육 장에서 전개됩니다. 나팔 심판과 같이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의 분위기가 드러납니다. 일곱 대접 심판 시리즈는 심판의 절정이자 다른 모든 심판을 포괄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렇다고 이 모든 심판 시리즈가 순차적으로 일어났다고 이해하는 학자는 많지 않습니다. 요한은 이 모든 심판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환상을 본 것 같습니다.